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집에서는 영상 촬영하기가 좀 그래서 밖에 나와서 지금 이거 에어팟 꽂고 얘기하고 있는데 벌써 다섯 시가 다 돼가는 시간이라서 해가 지기 전에 빨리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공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여서 소음이 좀 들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켜게 된 제일 큰 이유는 뭐냐면 오늘 제가 갑자기 일자리를 잃었어요. 제 영상을 예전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최근에는 스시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솔직하게 말해도 되겠지? 무슨 일이냐면 제가 캐셔로 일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런 건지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일을 하는 날만 자꾸 정산이 안 맞는 거예요. 마지막에 포스기로 정산으로 마감하실 때 매니저님이 자꾸 뭔가 미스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카드 미스가 난다고. 근데 저도 뭔가 일을 하면서 내가 막 마음이 급하고 뭔가 헷갈리는 게 있었으면은 이게 납득이 가겠는데 어려운 일이 저한테 전혀 아니었고 그렇게 뭔가 미스가 난다고 얘기 들었을 때 아, 좀 더 신경 써서 해야겠다 하고 더 신경 써서 하기도 했거든요. 그랬는데도 계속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일하는 날에 그렇게 뭔가 시제가 안 맞고 그러니까 저를 쓰기가 부담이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해결책이 있거나 뭔가 저도 이 이유를 명확하게 알아서 이걸 고칠 수 있으면은 좀 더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건데 이거는 뭐 저도, 저, 저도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고 이게 이걸 뭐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들이려고요. 근데 이게 또 어찌됐건은 저는 여기 워홀 와서 알바를 하면서 알바하는 돈으로 지금 집세도 내야 되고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 다음 주부터 당장 그 일을 그만두는 거기 때문에 충격을 받긴 받았는데 뭐 어떡하겠어. 근데 그래도 제가 아예 일자리가 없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원래 주 삼 일 평일에 스시집 알바를 했었고 오전에 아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 이게 편집이 각이 안 나와. 이거를 너무 주저리 주저리 할 것 같아. 근데 이건 주저리 주저리 하는 영상이니까 여러분 주저리 주저리를 들어주실 분들만 봐주세요. 저의 일상을 다 얘기하는 거니까. 일단은 제가 최근에까지 하는 일이 뭐였냐면은 이렇게 낮에 주 삼 일 스시 알바를 가고 저녁에는 오피스 클리닝이라고 회사 건물에서 책상 밑에 있는 휴지통들 다 비우고 먼지 터는 거 그런 거 하면서 이렇게 투잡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그 한국 레스토랑에서 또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주말에는 또 한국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기로가 되어 있어요. 지금 아직 가진 않았지만 주말부터 거기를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스시가 끝나도 홈클리닝이랑 한국 식당은 있기는 있는 건데 그런데 오피스 클리닝은 그냥 혼자서 그냥 하는 거거든요. 그냥 이어폰 꽂고 노래 들으면서 할 수 있는, 그냥 쓰레기통 착착착 비우고 dusting 착착착착 하고 그렇게 하는 일인데 가끔 가끔 매니저분이 피드백 해주시고 체크하시고 한단 말이에요. 그 매니저분이 네팔 분으로 바뀌셨어요. 원래 한국인 여자분이었는데 네팔 남자분으로 바뀌셨어요. 근데 이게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 사람들끼리 소통하면서 되게 좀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문장이 원래 긴 문장이면 이게 좀 더 polite하고 좀 공손하게 들리는데 짧, 짧으면 짧을수록 되게 무례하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더 감정 상하는 일이 조금 많아가지고 그냥 저도 더 이상 그냥 그 오피스 클리닝을 굳이 하고 싶진 않아가지고 이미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만두겠다고. 근데 그래도 다음 알바생을 구할 때까지는 제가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주 정도는 더 남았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주 뒤부터는 주말에 하는 한국 식당 그 가게만 남은 거죠. 원래는 제가 쓰리잡을 할 줄 알았지만 스시집은 얼떨결에 잘렸다고 해야 되나? 잘린 거죠. 스시집은 잘려버렸고 오피스 클리닝은 그냥 제가 하기 싫어서 그냥 그만둘 거고, 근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팔월 달부터 이 코리아, 이 한국 식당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주말에는 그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된 거죠. 워홀을 하다 보니까 좀 깨달은, 깨달은 게 사람은 진짜 어쩔 수 없이 본능적으로 계속 편한 길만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막 호주 와서 호주인 사장님 밑에서 일을 하는 게 당연히 목표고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또 그냥 시급 잘 주고 어느 정도 괜찮은 조건인 한국인 식당이나 한국인 사장님 밑에서 일할 기회가 생겨서 그게 또 잘 되면은 그냥 뭐 이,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 하면서 거기에서 계속 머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스시집을 하면서 뭔가 호주인 사장님이나 아니면은 좀 더 외국인 친구들을 이 많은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지 않고 편한 길로만 뭔가 갔던 것 같아서 살짝 뭔가 지루해질 참이었거든요. 이 생활 자체가. 생활이 뭔가 너무 안정적이어서 워홀의 설렘이나 뭔가 두근거림이 조금 없었는데 평일에는 일을 거의 안 하게 됐으니까 이제 다시 그렇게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좀 더 리프레시하면서 이제, 이제 진짜 칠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그래서 이 칠 개월을 또 어떻게 다시 알차게 보낼 수 있을까? 다시 한번 저한테 생각해보라고 기회를 준 것 같아요. 그래, 너는 지금 더 큰 걸 할 수 있는데 자꾸 스시집 그, 그 편안하고 안정된 그 직장에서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 좀 더 넓고 더 나은 곳으로 가라 하는 기회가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 영상 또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겠지, 아시겠지만 제가 호주, 호주 와서 제일 처음 가졌던 직업은 모자 가게 알바거든요. 그냥 세일즈였어요. 모자 판매하는 거, 모자랑 액세서리랑 그냥 스카프 그런 것들 판매하는 거였는데 어떻게 어떻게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것도 그만두게 됐어요. 근데 그거 그만둘 때 뭔가 되게 저, 되게 아 너무 아쉽고 그랬는데 그거를 그래 그럴 수 있어. 나한테 더 좋은 잡이 오려고 기회를 주는 거겠지. 나한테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그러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일을 구하니까 더 좋은 잡이 생겼어요. 저는 그때 진짜 그 일을 그만둘 수 있었어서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때 만약에 제가 그 일을 그만두지 않았으면은 또 거, 그때 생활에 또 안주했을 건데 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만들어줬으니까. 근데 이번에도 똑같이 제가 너무 계속 똑같은 직업을 하면서 계속 편하게 지내면은 이게 뭔가 발전하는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너는 이제 또 스시집에서 충분히 일했으니까 이번에는 너가 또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고 또 그렇게 운명이 된 거겠죠? 그래서 저는 그리고 뭐 그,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저는 그, 그게 막 뭐 제가 그 스시집을 해가지고 뭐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번 것도 아니고 그걸로 생활비 진짜 집세? 거의 집세만 낼 수 있거든요. 그거 조금 그만둔다고 진짜 저 막 한국 가야 되고 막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 개월 차 워홀러로서의 후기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엄청나게 만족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오 개월도 전 진짜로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워홀을 했고 이제 또 어떤 재밌는 일들이 생기고 어떤 더 설레는 일들이 생길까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시간이 너무 아깝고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가고 벌써 오 개월이 됐어요. 제가 워홀을 온 지. 그게 진짜 안 믿겨요. 근데 무튼 저는, 저는 이 시간이 필요했어요. 내가 계속 이렇게 너무 똑같은 일을 반복 반복 반복하다 하던 걸 멈추고 잠깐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리고 이게 뭔가 사람이 한번 이렇게 뭔가 뭐라 해야 돼? 미션을 딱 주어줘야, 이게 미션은 아니지만 너 이, 너는 이제 쟤는 이제 일자리를 새로 구해야 된다는 미션이 생겼잖아, 저한테. 그런 미션이 생겨야 사람이 도전을 하고 이거를 통해서 뭔가 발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좋은 기회예요. 그리고 그런 미션을 받으면은 이게 뭔가 더 의욕이 생겨. 그래? 너? 그래, 이런 상황이 나한테 왔다 이거지? 내가 더 재밌는 상황으로 바꿔보겠어. 내가 더 나은 상황으로 한번 바꿔보겠어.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워홀 생활 자체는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재밌고 그냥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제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것들이. 운동도, 운동하는 것도 좋고 영어도, 영어 실력도 제가 느끼기에 제 영어 실력이 되게 늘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삶 자체에 되게 만족하고 되게 행복하거든요. 제일 큰 문제는 돈이야, 돈. 일단 집세를 내야 되고 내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알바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찌됐건 돈이 제일 문제야. 돈이 많은 부자였으면 더 행복했어. 그건 아니지만 돈 걱정 없이 막 알바도 안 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맨날 먹고 그랬으면은 더 행복했을까? 근데 그랬으면 뭔가 깨닫는 게 없겠죠? 근데 진짜 확실히 이 워홀의 다, 장점은 자립심이 생긴다는 거? 모든 결정을 내가 해야 되고 내 스스로 해야 되고 그 결정은 다 진짜 내 책임이고 집도 내가 골라야 돼. 알바도 내가 골라야 돼. 내가 해먹는 음식 내가 골라야 돼. 친구들 사귀는 거 내가 알아서 해야 돼. 뭐, 모든 게 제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 생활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결정하는 힘이 되게 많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 결정한 거에 대해서 뭔가 결과가 만족스럽거나 그러면은 이게 또 성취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 만족감도 되게 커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내가 결정해서 내가 얻은 거잖아요. 근데 또 그게 결과가 되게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아무튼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스스로 결정할 일들이 많아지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뭔가 부담감도 있지만 저는 성취감이 더 큰 것 같아요. 맞아, 나는 나 혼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그래, 내가 했던 결정이 되게 좋은 결과를 만들었어. 약간 이런 것, 이런 것들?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 갈아야지. 나는 더 떠들 거니까. 배터리 갈았어요, 여러분. 근데 오늘 하늘이 진짜 예뻐요. 지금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네. 뭔가 이게, 이게 하늘이 보이나? 이, 이 핑크빛 하늘빛 구름이거든요, 지금. 핑크 보랏빛 하늘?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여. 아무튼 하늘 말고 저를 봐주세요. 무슨 얘기를 할까? 어, 제 워홀 생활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근데 혹시? 아, 제가 또 그리고 진짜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제가 처음부터 다이어트 유튜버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건 아닌데 공교롭게 다이어트 비디오가 제 채널에서 엄청나게 떠가지고 다이어트 영상을 원해서 저를 구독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살이 찌면 안 될 것 같다는 강박이 또 들고 다이어트 영상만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런 강박이 드는 거예요.
이, 이, 그, 그 이름과 음, 참 어려워요. 다이어트 유튜버가 되는 게 싫지는 않은데 벌써부터 부담감을 느끼요. 느끼게 돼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자꾸 스트레스 받고 살찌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느 순간 아유 또 뭐 얘기하는데 또 다이어트 얘기하고 오늘 진짜 이거는, 이거는 그냥 버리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어떻게든 몰라. 편집할, 편집을 하고 있을 윤예원에게 맡긴다. 무튼 아휴, 모르겠어요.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놀고 먹고 싶어. 그냥 놀고 먹고 싶다. 그냥. 그냥 맨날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놀면서 돈 걱정 없이 펑펑. 그럼 뭐 느끼는 게 없겠지. 근데 그러면 뭐 배우는 게 뭐가 있겠어. 그럼 그냥 그런 인생이지. 그건 또 지루하잖아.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을까요? 저한테 무슨 또 뭐가 궁금하신가? 뭐가 궁금하신가요? 여러분? 궁금하세요? 제가 어떻게 또 무슨 얘기를 할까요? 그리고 제가 사실 또 아, 몰라. 이런 얘기, 이, 이런 얘기를 할지 말지 좀 고민되는데 아 모르겠다. 그리고 저는 워홀 와서 진짜 많이 느끼는 건데 처음부터 진짜 많이 느꼈고 지금까지도 계속 느끼는 건데 한국인들이 진짜 인기가 많아요. 한국인들을 진짜 되게 좋아해요. 젊은 애들이 특히. 되게 한국 문화에 되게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한국 문화가 지금 되게 호주에서만인가? 애들레이드에서만인가? 뭔가 젊은 애들 사이에서 살짝 힙한 문화라고 해야 되나? 한국 식당도 인기가 많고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한국 사람들한테 되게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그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런 파티 장소나 그런 데 가도 되게 한국인이라고 하면은 아, 나 한국 너무 좋아한다고, 아, 나 한국 너무 가보고 싶다, 뭐 한국에 대해서 막 물어보기도 하고 진짜 관심을 많이 가져요. 그리고 또, 또 술자리에서 한국인이 빛날 수밖에 없는 게 한국에는 막 그 술게임 문화가 있잖아요. 저도 되게 술자리에서 되게 잘, 되게 즐겁게 재밌게 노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술게임도 진짜 많이 알고 그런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 되게 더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친구 사귀기 좋은 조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요. 춥다 이제 좀. 오 추워. 으, 추워. 지금 조금 추워요. 그래서 무튼 정리하자면은 오늘 갑자기 일을 그만 나와줘도 괜찮겠다는 연락을 받아가지고 메인 돈벌이가 이제 딱 없어져가지고 이 호주에서의 알바 생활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도, 다른 길로 더 도전해야 되는 미션이 저한테 주어졌다. 그 김에 영상을 켜고 좀 호주 오 개월차 후기를 얘기해봤어요. 아, 유튜브에 더 많은 영상을 더 자주 올리고 싶기는 해요.
아니, 제가 편집을 진짜 너무 못해, 진짜 좀 바보같이 해요. 저는 진짜 편집을, 편집의 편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어서 편집을 좀 바보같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어찌됐건 저찌됐건 편집도 더 열심히 하고 촬영도 열심히 해서 유튜브도 많이 올릴게요, 여러분. 만약에 오늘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신 분이라면은 정말 제 찐 구독자님이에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를 진짜로 잘 아시는 분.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좋은 일만 생길 거예요. 그래, 맞아. 진짜로 어찌됐건 뭔가, 뭔가 내, 뭔, 저희 엄마 제일 좋아하는 말이, 저희 엄마 갑자기 저 끝나, 끝나기 전에 저 하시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희 엄마가 새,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했거든요. 어떤 일이 생겼는데 그걸 나쁜 일이라고 생각했어도 이게 결국에는 진짜 저한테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좋은 일이 생겼다고 생각했었을지라도 이게 결국엔 저한테 나쁜 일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미리 걱정할 필요도 없고 이게 저한테 어떤 좋은 일로, 얼마나 더 좋은 일로 다가올지 모르는 거예요. 얼마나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이러는 건가 하면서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댓글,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저 진짜로 뭐 구독자 뭐 늘어, 구독자 늘어나고 조회수 늘어나고 이런 것도 좋긴 좋은데 저는 댓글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저는 가장 다이렉트로 저한테 이게 팍 가슴에 딱 온다고 해야 되나? 그 진심이 제일 느껴지는 게 당연히 댓글이죠. 댓글이 제일 정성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 더 얘기하고 싶은데 너무 춥고 뭔가 얘기가 고갈되네. 카메라를 안 켜고 있을 때는 할 말이 되게 많은데 이 카메라를 켜면 말이 잘 안 나와요. 저 되게 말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카메라 앞에서 말을 잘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 말 되게 잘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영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할 거예요. 그래야 할 것 같아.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제가 지금 이렇게 호주에서 살고 있는 게 나중에 내년에, 내년이나 뭐 나중에 한국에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면은 진짜 꿈 같을 것 같단 말이에요. 이 호주에서 내가 일 년 동안 살 수 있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좋은 기회였는지 다시 나중에 또 그렇게 생각할 것 같거든요. 지금 되게 뭐 열심히 안 하면 나중에 진짜 후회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더 즐기면서 더 재밌게 살아야죠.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남기, 남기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도 더 많이 남길 거고, 이렇게 그냥, 그냥 저 이렇게 그냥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영상을 많이 만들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이제 알바 가야지. 청소 알바 가야지. 어, 추워. 어, 추워. 일단 감기 걸리겠어. 오, 추워. 여러분들 안녕이에요. 진짜 오늘 영상 진짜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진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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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혹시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 안녕.